아, 아까 그 정지 버튼을 눌러가지고, 정지가 아니라 뭐야, 저거 녹화 중단 눌러가지고 중단됐어. 자, 이어서 찍겠습니다. 자, 필수 8번. 필수 8번 보세요. 자, 원점 O와 점 P, 점 P가 뭐냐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이야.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푸는 방법 잘 듣고 따라 해야 돼. 그 풀이 같은 거 보고선 할 생각하지 말고 선생님 풀이를 잘 보세요. 선생님 풀이로 하면은 상당히 쉬워집니다. 연산이. 그 삼각함수에서 연산이. 잘 들으세요. 자, 요렇게 있어. 자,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한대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5고 여기 P가 있다는 거지, 그지? 좀 예쁘게 그릴게. 이렇게 P가 있다는 것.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이니까 어디 제3, 4분면이겠네요. 그죠? P가 이렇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 이렇게 있다는 거지? 그럼 이렇게 그릴 거잖아. 세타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직각삼각형을 그려. 이런 동경 이런 거 그릴 필요 없어. 그냥 90도 하고 여기 세타각 잡아가지고 지금 얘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이라는 거는 x의 길이가 5고 y의 길이가 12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써요. 그리고 얘 피타고라스 쓰니까 빗변의 길이가 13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리고 P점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이 있다는 거는 제3, 4분면에 있다는 거야, 동경이. 우리 제3, 4분면에 있을 때는 생각해봐. 뭐만 여기가 양수였어? 얼싸 안고 탄젠트만 양수였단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때는요, 사인 세타 값이 얼마가 되냐면 사인은 뭐야? 13분의 10인데 3, 4분면에 있기 때문에 얘는 음수인 거야. 탄젠트만 양수라니까. 그럼 코사인 세타는 뭐가 돼요? 13분의 5인데 코사인도 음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3분의 5가 된다는 거지. 탄젠트 세타는요. 탄젠트 드디어 얘는 양수잖아. 아, 5분의 12. 이렇게 쓰면 된다고. 저기 뭘 구하래? 1번에서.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구하래요. 코사인 세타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13분의 5였잖아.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13분의 12였잖아. 마마니까 플러스 되죠? 13분의 7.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됐습니까? 자, 2번. 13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분의 뭡니까? 24죠. 얘도 집어넣으세요. 13 곱하기 사인 세타 얼마였어? 마이너스 13분의 12 곱하기 탄젠트 세타는요. 5분의 12.
분의 24 이거 하는 거잖아. 얘 약분 약분. 그럼 막 함부로 막 다 막 12 곱하기 10에 144 막 써놓지 말고 그냥 이렇게 써. 그리고 24라는 건 1분의 24 아닙니까? 그죠? 그럼 얘랑 얘랑 약분 되잖아. 얘랑 얘랑도 이렇게 약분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 괜히 곱하기 막 섣부르게 하지 말고. 됐습니까? 자, 필수 9번입니다. 자, 세타가 <clears throat> 4분의 3파이야. 자, 그랬을 때 루트 2 사인 세타 플러스 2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여기다 쓸게요. 루트 2의 사인 세타 플러스 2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래요. 아, 세타가 4분의 3파이야? 얘가 4분의 3파이면은 얼마 몇 도입니까? 우리 180 곱해버리면 135도죠. 그지? 얘는 135도니까 180에서 뺀 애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45도. 180에서 빼내 쓰면 돼. 그냥 여기다가 90도 그려놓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 아, 그럼 45도에 대한 거 구하면 되는구나. 그럼 사인 45도는 얼마야? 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죠. 그죠? 코사인 45도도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2 아닙니까? 탄젠트 45도는요. 1이잖아요. 그럼 얘 얼마야? 1 더하기 루트 2 더하기 1이니까 얼마입니까? 잠깐만. 이건데 선생님 이거 뭐 했어 지금? 얘 몇 사분면이야? 제 2사분면이죠. 그죠? 이거 놓쳤지? 제 2사분면이니까 뭐만 양수였지? 사인만 양수였죠. 그죠? 여기 마이너스 붙여야지. 그지? 코사인하고 탄젠트에 마이너스를 붙여야죠. 이거 실수를 했네. 자, 이거 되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잘 생각해봐. 얘가 지금 세타각이 135도를 가리킨단 말이야. 이게 지금 세타가 135도라는 거야. 근데 내가 이 동경에서 여기를 이렇게 수선을 내리잖아. 항상. X축에다가 수선을 내리는 거야. 항상. 그럼 여기가 45도가 되죠. 그죠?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X축에 내린 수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동경이 제2사분면 있으니까 사인만 이때는 양수잖아. 그쵸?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필수 10번. 자, 사인, 코사인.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양수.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도 세타는 음수. 자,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세타는 제 몇 사분면의 각인지 구하래. 둘이 곱했을 때 양이 되려면 플러스 플러스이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거죠. 그죠?
사인 코사인이 둘 다 플러스인 건 몇 사분면? 얼싸 안꼬니까 언제야? 제1사분면이 되겠죠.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는요. 탄젠트만 양수인 경우니까 몇 사분면이야? 제3사분면 되겠네요. 자, 둘이 곱해서 뭐야? 음수일 때야. 그럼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이거나 마이너스 플러스인 경우죠. 코사인만 플러스인 경우 어디였어? 얼싸 안꼬니까 제4사분면이죠. 왜 이래? 탄젠트만 우리 그 뭐야 양수인 경우는 어디야? 얼싸 안꼬니까 제3사분면이죠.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건 몇 사분면? 제3사분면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글씨가 개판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11번입니다. 자, 세타가 2분의 파이 그리고 파이. 그럼 이거 몇 사분면이야? 제2사분면이지, 그지? 자, 그랬을 때 절대값 사인 세타 <coughs> 더하기 루트 코사인 세타 제곱 더하기 탄젠트 세타 제곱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그죠? 간단히 하래. 루트 제곱은 뭐와 같지요? 루트 제곱은. 이거 대답 나와야지. 뭐야? 절대값과 같지? 그래서 얘는 루트 제곱이니까 코사인 세타 이거 중간에 있어도 이거 뭐와 같다고 했어요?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과 같다고 했지? 그래서 루트 제곱이라고 얘는. 아시겠어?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고쳐지냐? 사인 세타 플러스 절대값 코사인 세타 절대값 탄젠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된다고요. 자, 제2사분면에선 뭐만 양수였지? 얼싸, 그죠? 사인이죠, 그죠? 그럼 얘는 양수니까 그냥 나오겠네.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지. 탄젠트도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고 얘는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날려 날려. 그래서 남는 건 뭐야? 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남는다 라는 거죠. 자, 필수 12번입니다. 왜 이렇게 많아? 자, 필수 12번. 1 플러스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분의 1 더하기 사인 세타. 자, 이거를 간단히 하래. 분수의 덧셈이잖아. 기본적으로 뭘 생각해요? 통분을 생각하셔야죠. 그죠? 이거 분의, 자, 각각 곱하면 뭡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1 더하기 사인 세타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럼 정리 좀 해봅시다. 얘는 이쪽에다 좀 쓸게요. 코사인 세타 곱하기 1 더하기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제곱 더하기 얘 전개해주면 뭐야? 사인 세타 제곱 더하기 2 사인 세타 플러스 1이 되죠. 아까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뭐와 같다고? 1과 같다고. 그럼 코사인 세타 곱하기 1 더하기 사인 세타분의 뭐가 됩니까? 1 더하기 1이니까 2 더하기 2 사인 세타죠. 그죠? 이거는 공통인수 2 끄집어내면 2 곱하기 1 더하기 사인 세타와 같겠네요. 날려 날려. 그럼 뭐가 남아? 코사인 세타분의 2가 남겠다 라는 거지요. 자, 13번입니다. 코사인 세타가 5분의 3이래. 자, 그랬을 때 사인 세타분의 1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의 값을 구하는데, 자, 단 각이 어디 있어? 2분의 3파이보다 크고 세타가 2파이보다 작다. 이거 몇 사분면 얘기하는 거야? 제 4사분면 얘기하는 거죠. 그죠? 제 4사분면이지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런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하냐? 여기를 주목해. 코사인 세타가 5분의 3이야. 그럼 직각삼각형 그려 무조건. 얘 세타각 잡아. 코사인이 5분의 3이니까 얘가 5고 얘가 3이라는 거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얘는 4가 되겠지요. 제 4사분면이야. 제 4사분면은 뭐만 그 양수라고 했지? 코사인이죠. 그래서 얘가 양수가 나온 거야. 그럼 여기 사인 세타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가 붙겠지 일단은. 그죠? 마이너스 뭡니까? 5분의 4가 될 것이고요. 탄젠트 세타는 뭡니까? 얘도 마이너스 붙잖아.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지. 사인 세타분의 1 얘 역수 취하는 거죠? 여기다 풀어보면 그럼 마이너스 4분의 5고요. 탄젠트 세타분의 1은 이거 역수 취하는 거지? 마이너스 4분의 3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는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이렇게 구해볼 수 있다 이거지. 자, 14번입니다. 14번에 1번. 3 사인 세타는 4 코사인 세타와 같대요. 자, 이걸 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는데 단 파이는 세타는 파이보다 크고 2분의 3 파이보다 작다. 이거 몇 사분면이야? 제 3, 4분면을 얘기하는 거죠. <coughs> 자, 여기 좀 봅시다. 자, 코사인 세타 이쪽으로 이항하고 3은 이쪽으로 이항할 거야. 그럼 뭐가 돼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뭐가 됩니까? 3분의 4가 되죠? 아까 코사인분의 사인은 뭐와 같다고? 탄젠트와 같다고. 탄젠트 세타가 3분의 4잖아. 이런 거 보면 뭘 그려라? 직각삼각형 바로 그려라. 탄젠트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가 세타가. 그럼 여기는 5네. 맞습니까? 자, 제3, 4분면이라고 했으니 제3, 4분면은 뭐만 양수였어? 얼싸, 안. 탄젠트만이지. 그래서 얘가 양수가 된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사인 세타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써야지. 그지? 마이너스 5분의 4. 코사인 세타는요. 마이너스 5분의 3 아닙니까? 둘이 더하래. 둘이 더하면 뭐야? 마이너스 5분의 7. 끝. 어렵지 않죠? 자, 2번입니다.
1 더하기 사인 세타분의 1 더하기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1은 2분의 5일 때 탄젠트의 값을 구하는데 세타가 아이고야 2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있네. 그럼 이거 몇 사분면이야? 제2사분면 얘기하는 거지. 제2사분면에서 뭐만 양수라고? 사인만 양수라고. 이것만 잘 갖고 가면 돼요. 여기 봅시다. 분수의 덧셈이니까 뭘 해라? 통분해라. 통분해주면 뭐가 된다? 더하기 1 더하기 사인 세타. 얘가 2분의 5다. 이거 아닙니까? 이거 뭐야? 합차 공식 쓰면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곱이죠. 그죠? 이거 분의 얘 날려서 2가 되네. 얘가 2분의 5래. 그럼 너네 생각해봐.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곱은 뭐와 같지? 이거 떠올려야 돼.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은 얼마라고 했어? 1이라고 했죠. 그럼 얘 살짝 이항해주면 코사인 세타 제곱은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곱과 같지 않습니까? 그쵸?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곱은 코사인 세타 제곱과 같다는 걸 알았어. 그럼 얘 대신에 코사인 세타 제곱을 넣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코사인 세타 제곱 넣으면 이거 분의 2는 2분의 5라는 거 알 수 있지. X자 곱해야죠. 그럼 5 코사인 세타 제곱은요, 4와 같지 않습니까? 즉 코사인 세타 제곱은 5분의 4와 같다는 거지. 즉 코사인 세타는 뭐야? 풀마 루트 5분의 4란 말이야. 얘가 제2사분면이었어. 그럼 코사인 세타는 음이야 양이야? 음이지 뭐. 마이너스 루트 5분의 4라는 거야. 됐습니까? 이해됐지요? 뭘 구하라 그랬더라? 탄젠트 구하라 그랬지. 그럼 직각삼각형 그려. 이제 코사인 값 알았으니까. 얘 세타각 잡고 마이너스 루트 5분의 4는 뭐야? 얘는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5 아닙니까? 그죠? 코사인이라며. 그럼 여기가 5, 얘가 2 루트 5 아니니? 그럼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25 마이너스 20 해주면 되잖아. 여기 루트 5네. 됐나요? 자, 그럼 이제 탄젠트 구하면 되죠. 탄젠트 세타는요, 뭡니까? 아까 제 2사분면이니까 탄젠트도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2 루트 5분의 루트 5 아닙니까? 즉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다 라는 거죠. 됐나요? 자, 15번입니다. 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2분의 1이야. 자, 그리고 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보다 크대. 자, 그랬을 때 자, 1번부터 봅시다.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자, 얘가 나오는 방법은 뭐야? 얘를 제곱하는 방법밖에 없지, 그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제곱해주면 양변을 제곱해야 되겠지? 제곱해주면 이제 뭐가 나와? 사인 세타 제곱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제곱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가 4분의 1이다 나오지 않습니까? 사제곱 플러스 코제곱은 얼마랬어? 1이라고 했지? 이제는 사인 세타는 약속합시다. S로 쓸게요. 코사인 세타는 C라고 그냥 쓸게요. 탄젠트 세타는 T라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앞으로는. 너무 길어서 못 쓰겠어. 그럼 1 더하기 2 사코가 되죠. 그죠? 얘가 4분의 1이라는 거지. 그럼 2 사코는 뭐야? 마이너스 1 플러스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즉 사코는 뭡니까? 마이너스 8분의 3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2번입니다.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을 구하래. 자, 얘를 구하려면 뭐 하면 돼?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은, 응? 얘를 구하려면은 어떻게 합니까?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은요, 뭐와 같습니까? 사인 플러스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4 사코와 같지 않습니까? 그죠? 너네 알고 있는 곱셈 공식으로 하면 돼. 그냥 어려울 거 없어. 그럼 얘 전개해봐. 사제곱 플러스 코제곱 플러스 2사코 마이너스 4사코. 좀 이상하지만 해보세요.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뭐가 됩니까? 사제곱 플러스 코제곱은 1 아닙니까? 그죠? 얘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사코. 1 마이너스 2 곱하기 아까 사코 얼마였어? 8분의 마이너스 8분의 3 나왔잖아. 이거 해주면 얼마? 1 더하기 4분의 3이니까 아, 4분의 7이네. 근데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싸마코잖아. 그럼 싸마코는 뭐야? 풀마 루트 4분의 7. 즉 풀마 2분의 루트 7인데 아까 처음에 뭐가 뭐보다 크다 했어? 사인이 코사인보다 크다고 했죠. 그러면 사인에서 코사인 뺐으니 뭐가 나와요? 양수가 나오겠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3번입니다. 싸 세제곱, 코 세제곱. 이거는 뭐야? 얘도 곱셈 공식 변환 생각해야지. 이거 아닙니까? 그죠? 싸 더하기 코가 얼마였지? 싸 더하기 코 2분의 1이네요. 2분의 1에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싸코는 얼마였어? 마이너스 8분의 3 곱하기 싸 더하기 코는 2분의 1이니까 이거 계산하면 되죠. 8분의 1 더하기 9분의 아니 다시 8분의 9 곱하기 2 이거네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이건 뭐야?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8, 8분의 19 이렇게 나오겠죠. 나 뭐 어디를 잘못 썼나?
마이너스 3. 싸코가 아까 마이너스 8분의 3 맞죠? 8분의 9. 아, 2분의 1인데 2라고 썼네. 2분의 1이네. 그죠? 이런 된장. 그럼 다시 8분의 1 더하기 16분의 9. 그럼 16분의 2 더하기 9니까 얼마입니까? 16분의 11 나오겠네요. 자, 4번입니다. 싸 4제곱 더하기 코 4제곱. 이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싸 제곱의 제곱 더하기 코 제곱의 제곱 아닙니까? 그죠? 이건 어떻게 돼요? 싸 제곱 더하기 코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 싸 제곱 코 제곱 이거 아니니? 그죠? 싸 제곱 더하기 코 제곱 아까 뭐 구했었나요 우리? 아, 구할 필요가 없지. 이건 1이지. 왜 이래 정말. 얘 1이죠. 1의 제곱은 1이죠. 마이너스 2 곱하기 싸제곱 코제곱은 뭐야? 싸코의 제곱이지, 그지? 싸코가 뭐 얼마였어 아까? 마이너스 8분의 3이었잖아. 이거 제곱해주면 얼마입니까? 64분의 9죠. 그럼 1 마이너스 32분의 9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얘는 32분의 얼마야? 32 빼주면 23입니까? 32분의 23이 나오겠네요. 자, 마지막 문제인 것 같습니다. 16번. 맞네. 자, 16번 봅시다. 자, 2차 방정식 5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0. 자, 이거의 두 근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구해봅시다. 자, 상수 k를 구하려면은 아, 두 근의 곱으로 가야 되겠네. 싸코는 뭐야? 5분의 k잖아. 그럼 얘를 구하려면 싸 더하기 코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싸 더하기 코는 얼마입니까? 5분의 1이죠. 그죠? 싸코 나오는 게 뭐였어? 얘 제곱시키면은 싸코 나왔었잖아. 제곱시키세요. 제곱시키면 이렇게 2싸코 나오죠. 그죠? 이거 아닙니까? 싸제곱 더하기 코제곱이 얼마였어요? 1이었지요? 얘 1이잖아. 1. 얘 1이죠. 그죠? 1 더하기 2 곱하기 싸코는 뭐야? 5분의 K는 25분의 1. 계산하시면 5분의 2k는요. 1 넘기면 마이너스 25분의 24가 되겠지. 즉 k는 마이너스 25분의 24 곱하기 2분의 5가 되어서 지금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5분의 12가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 좀 많이 해오세요.